네, 안녕하세요. 주와그리스도교회 김영곤입니다. 오늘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께 받은 그 사랑을 많은 분들께 전할 수 있게 되어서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 더 많이 알게 해주시고 그 사랑을 깨닫게 해주신 목사님, 그리고 박희창 선교사님, 저의 양육자 집사님을 그리고 순장님들을 비롯한 많은 주와 그리스도 성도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나눌 간증은 저의 마음을 변화시킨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간증입니다. 그 전에 사실 저는 세례를 두 번이나 받았습니다. 첫 세례는 10년 전쯤에 고등학생 때 나중에 천주교 신자가 되신 저희 외할머니의 권유로 천주교에서 세례를 받았었습니다. 외할머니께서 세례를 받으면 10만 원을 주신다고 말씀하셔서 사실 그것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닙니다. 외할머니가 평소 저를 너무 이뻐하시고 하셔서 외할머니를 기쁘게 해드리고 싶어 하는 마음과 저도 평소에 조금은 궁금하기도 해서 세례를 받기로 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천주교 세례를 받으려면 지금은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몇 주 동안 엄청 교육을 받고 시험을 통과해야지만 세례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주말 아침마다 동생이랑 같이 가서 들었는데 지각도 많이 했고 그 시간에 졸기도 많이 졸았지만 결국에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때 기억나고 느낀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사도신경과 주기도문을 외우게 했었는데 그게 아직도 입에 붙어서 정확히는 아니지만 이렇게 아직도 외울 수 있고, 또 그 전까지 신에 대해서 잘 생각이 크게 없다가 신이 있다면 그 신은 하나님일 것이다. 그리고 그때는 이해는 잘 안 됐지만 삼위일체에 대한 설명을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 두 번째 세례는 군대에서였습니다. 훈련소에서는 가진 않았는데 부대 배치를 받고 나서 그곳에서 일요일마다 종교 행사를 선택해서 가게 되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가길래 같이 따라갔습니다. 저는 이때 처음으로 천주교가 아닌 개신교 교회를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천주교와는 다르게 신나는 찬양으로 시작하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평소에 노래 부르는 것을 너무 좋아해서 그렇게 군대 안에서 노래 부르는 것이 재밌고 또 힘든 군생활 속에서 그렇게 기도하는 시간이 제가 믿는 것은 아니었지만 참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그렇게 계속 나가던 중에 몇 주 동안 예배 끝나고 남아서 10분 정도 성경 공부를 하고 세례를 받으면은 밖으로 초밥을 먹으러 갈 수 있다는 얘기를 듣고 군대에서 초밥도 얼마나 귀합니까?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세례를 신청했고 몇 주 성경을 조금씩 읽고 또 한번 세례를 받았습니다.
두 번의 세례를 받을 때 저는 세례의 의미도 모르고 그냥 받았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그동안 말씀을 배우고 나서 진정한 세례의 의미를 깨닫고 진짜 세례를 받으려고 합니다. 세례는 주인을 예수님으로 바꾸겠다는 결단식이고 오늘 많은 분들께 저의 주인은 예수님이라는 것을 선포합니다. 목사님이 설교하실 때 마음에 들어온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 어떤 기적보다 가장 큰 기적은 사람의 마음을 바꾸는 것이 가장 큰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저의 마음을 바꾸신 그 기적을 일으키신 예수님의 사랑을 여러분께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어린 시절 생각해보니 집안에 여러 일들이 있었고 저도 마음속으로 여러 혼란들이 있었고 힘듦이 있었지만 그 상황들은 저희 엄마를 비롯한 어른들의 일이었고 많은 어른들이 또 저에게는 그것을 최대한 부담을 주시지 않고 저를 사랑으로 보살펴 주시고 그 마음을 저도 알았고 어느 가정들이나 힘듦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부모님의 노력 덕분에 크게 부족함을 느끼지 않고 살았고 그저 부모님 말씀 잘 듣고 크게 엇나가지 않으려고 했고 평범하게 살려고 노력하고 나름 기쁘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어느 것이나 중간 정도 했었고 대학교까지 제가 생각한 대로 계획했던 대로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대학교 1학년도 즐겁게 잘 마치고 군대도 갔다가 잘 전역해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것 같던 23살 때 여자친구도 생기고 즐거운 나날을 보냈습니다. 그러고 1년이 지나고 원래도 넉넉치 않던 집의 경제 상황이 조금씩 더 어려워지고 가정의 불화 그리고 동생의 마음이 완전히 무너지고 난 후부터 흔들리는 집안 상황에 조금씩 어른이 되어가는 저에게는 부담이 느껴지고 마음의 안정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마음에 사랑이 없었던 저는 가족들의 그 생각들이 전혀 이해가 가지 않았고 오히려 화도 나고 마음이 많이 힘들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저의 고민들이나 힘듦을 안 그래도 힘드신 부모님께 얹어드리기 싫어서 혼자 마음속으로 푸는 버릇이 있었습니다. 이때에도 저는 혼자서 마음속에 담아두고 답답해하고 또는 친구와 여자친구와 놀고 이것을 잊어버리고 피하려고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여자친구와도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다시 저를 되돌아보았습니다.
제가 계획했던 24살인 대학교 3학년은 나는 열심히 학교에서 공부하고 여러 대외 활동도 하고 취업 준비하면서 탄탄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저는 성적은 좋게 받았지만 남은 게 하나도 없고 취업 준비도 하나도 못해서 여자친구와 놀기 위해 그것에만 빠져있고 알바만 하며 돈을 벌고, 반면 헤어진 여자친구는 저와 나이는 같았지만 군대를 가지 않았기 때문에 졸업을 저보다 일찍 하고 취업한 상황을 보면서 나는 이룬 것이 하나도 없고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망가져버린 저의 삶과 상황을 보면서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채 속으로만 앓고 어둠 속으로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하던 모든 일을 그만두고 나에게 집중하고 싶다고 저를 위해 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이기적이게 1년 반, 거의 2년의 시간 동안 암흑기를 보냅니다. 공부와 운동, 여러 가지 어떠한 일을 시작하더라도 끝을 보지 못하고 계속 넘어지고 의욕을 잃고, 또한 집안 상황은 나아지지 않고 엄마와 동생은 떨어져 서울에서 지내고 저와 아빠는 평택 집에서 따로 지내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일이 바쁘신 아빠는 대화할 때 말도 잘 안 통할 뿐더러 저에게 크게 신경을 쓰시지 못하고, 엄마는 동생을 돌보느라 힘드셔서 엄마에게 저의 고민을 이야기할 수도 없어서 저의 힘든 상황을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미래에 대한 걱정, 동생에 대한 걱정, 집의 상황에 대한 걱정만, 그런 걱정만 하고 의욕은 떨어지고 실제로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실행에 움직이지도 않고 그저 생각만 많아 저의 자존감만 너무 떨어지고 스트레스가 극에 달했습니다. 친구를 많이 만나러 다니는 성격이 아니었지만 가끔 친구를 만나도 그때 잠시 즐거웠을 뿐이고, 좋아하던 축구를 보더라도 그때뿐이고, 마음속 한 구석이 텅 비어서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동생이 조금씩 좋아지고 가족들의 관계도 조금씩 회복되는 기미가 보였고, 아마 그때 엄마가 교회를 꾸준히 나가면서 엄마의 마음도 회복되는 것을 보았을 때였습니다. 22년도 중반쯤 미래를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은 저에게 엄마가 워킹홀리데이 가는 것이 어떠냐 하고 제안을 주셨고, 아빠와도 상의하고 참 많은 고민 끝에 워킹홀리데이에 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고 23년도에 저는 새로운 꿈을 가지고 새롭게 나아가기 위해 다시 조금씩 힘을 얻었습니다. 수업 일정 때문에 4학년에 졸업을 못하고 5학년 1학기를 다녀야 하는 상황에서 다시 알바를 시작하고 영어 공부를 병행하며 나름 회복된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저의 마음은 자존감이 많이 떨어져 있고 여러 걱정 때문에 잠도 잘 못 들고 힘들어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축구가 유명한 영국으로 워킹홀리데이를 가기로 하고 상반기 800명, 하반기 200명, 총 1000명을 뽑는 제도에서 상반기는 떨어졌습니다. 그 시기에 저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만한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가끔 엄마를 따라서 엄마가 같이 교회 가는 것을 너무 좋아하셔서 1년에 한두 번씩 같이 엄마를 따라서 여기 주와그리스도교회에 나오게 되었고, 그때마다 목사님과 잠깐씩 대화를 나눴는데 이날도 여느 때와 같이 엄마를 따라서 교회에 나간 날이었습니다. 목사님과 오래 대화할 기회가 생겼고 제가 해외 봉사를 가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어서 그것을 말씀드렸더니 마침 레바논으로 아웃리치를 가기로 했다고 같이 가겠냐고 제안을 하셨습니다. 마음속으로는 너무나 가고 싶었지만 알바 일정 때문에 가기 어려운 상황이라 대답을 망설였었습니다. 그것을 들은 목사님이 일단 가기로 하고 신청을 해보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냥 일단 신청을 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신청은 해놨지만 절대 못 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몇 주 뒤에 알바하던 곳 사장님이 갑자기 장사가 잘 안 돼서 업종 변경을 고민 중이었는데 확정하셨다고 7월 말 8월에 공사를 하게 되고 그때 잠깐 쉬고 다시 나오면 좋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그 바뀌는 업종이 사실 제가 생각한 업종이 아니었고 알바를 잠깐 쉬는 것도 좀 그렇고 레바논도 너무 가고 싶고 해서 정중히 지금 하는 업종 마무리할 때까지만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레바논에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목사님과 엄마에게 말씀드렸더니 깜짝 놀라시고 웃으시면서 하나님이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조금 신기하기도 했지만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그 이야기를 100% 믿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하반기 영국 워킹홀리데이 신청 기간을 이어서 신청을 했고 200명을 뽑는 하반기라 안 될 줄 알았지만 또 역시 떨어졌습니다. 목사님께도 말씀드렸더니 사실 안 될 줄 알았다고 하시면서 너가 실망할까봐 이야기 안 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일단 레바논에 보내시게 하는 것 같다고 하시면서 어차피 안 될 줄 알았던 제 마음에 큰 실망 없이 그렇게 레바논에 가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해외에 가는 것이라 조금 설레기도 하고 부푼 마음으로 갔습니다. 그때 박희창 선교사님의 그 학교 센터에 갔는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시설도 너무 좋았고 그곳의 아이들도 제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나 밝았습니다. 그때 선교사님이 너 운전할 줄 아시냐면서 운전을 갑자기 저에게 맡기셨습니다. 아웃리치를 많은 분들이 함께 오셔서 한 차에는 다 못하게 돼서 제가 한 차를 맡으며 운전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칭찬도 해주시고 또 그곳에서 여러 일들을 하면서 저 스스로도 굉장히 뿌듯했고 내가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내가 꽤 쓸모가 있는 사람이었구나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또한 그곳 사람들이 삶이 위태롭고 예수님을 믿으면 큰 비난을 받지만 예수님을 믿고 또 목사님과 많은 집사님들이 사역하시는 것을 보고 도대체 예수가 뭐길래 이 사람들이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것인가 생각이 들었고 궁금해졌습니다. 이곳에서 이미 목사님이 치유한 아이도 있었고 무언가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는 했습니다. 그렇게 많은 것들을 느끼고 사실 그것보다 저의 마음이 치유되고 나의 자존감이 회복되고 너무나 재밌어서 조금 더 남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같이 간 우리 수영이가 옆에서 또 많이 권면해주고 해서 결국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저는 레바논에 더 남게 돼서 그곳에서 또 다른 사역을 보고 너무나 즐겁고 뜻깊은 경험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돌아오고 나서 다른 알바를 구해서 그곳의 사장님이 저의 사정을 또 다 봐주시고 해서 조금 일하다가 계획되었던 유럽 여행을 친구와 함께 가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많은 색다른 경험들을 하고 더 영국으로 워킹홀리데이를 가고 싶다는 마음을 굳히게 되었습니다. 여행에서 돌아온 10월 저는 자연스럽게 교회에 등록하여 꾸준히 다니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목표가 생기고 교회를 다니면서 말씀 공부도 하면서 예수님을 차근차근 알아가고 있었습니다. 알바도 열심히 하고 영어 공부도 하고 꾸준히 나아가고 있었지만 다시 집안 상황이 좋지 않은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가족의 불화가 다시 시작되었고 경제적으로 점점 힘든 상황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믿음이 약했던 저는 다시 마음이 힘들어져 갔지만 교회 안에 있었고 목사님이 또 여러 좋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힘듦을 털어놓을 곳이 있다는 게 너무나 좋았습니다. 처음에는 목사님과 양육자 집사님이었지만 점차 하나둘씩 하나님께 털어놓기 시작했고 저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셨습니다. 저의 구멍이 뚫려있던 곳이 그 마음이 조금씩 채워져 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꾸준히 저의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많은 경험들이 있었던 23년의 끝 무렵에 크리스마스 즈음에 다시 저의 꿈을 다시 생각해 볼 만한 경제적 어려움의 시작과 같은 사건이 있었고 그것을 듣고 저는 처음으로 하나님께 간절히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제가 영국에 가는 것이 맞으면 맞다는 사인을 주시고 아니면 빨리 다른 길을 보여달라고 전심을 다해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거짓말같이 바로 다음 날 영국 워킹홀리데이를 뽑는 인원이 내년에 5배나 늘어나고 뽑는 방식도 더욱 수월해서 무조건 갈 수 있겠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 사인을 받고 정말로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나를 계속 지켜보고 계시는 예수님을 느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24년도도 너무 감사하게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점점 집안의 경제 상황이 안 좋아지고 저는 돈을 더 벌기 위해 투잡까지 뛰었지만 저의 꿈이 있고 하나님이 보여주셨다는 그 믿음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비자도 나오고 다닐 어학원까지 결제를 마쳤지만 결국 5, 6월 즈음에 어머니가 조심스럽게 안 가는 것이 어떻겠냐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처음 워킹홀리데이를 제안해 주실 때부터 전혀 걱정하지 말고 그냥 가라. 어떻게든 여기서 우리가 잘할 수 있으니 너는 걱정 말고 가라고 말씀을 해주셨지만 어머니의 이 말을 듣고 마음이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 전부터 많은 경제 상황을 공유를 하고 있었지만 엄마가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정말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경제적인 부분은 크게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가정의 문제는 경제적인 부분이 아닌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하는 부분이 너무나 부족해서 그런 것이라고 더 많이 느껴져 금전적인 것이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느끼고 마음이 내려놓아졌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너무나 가고 싶은 마음이 컸고 처음에는 어머니에게 나는 간다는 마음이 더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이야기를 양육자 집사님과 목사님께도 말씀드렸고 두 분은 저의 이러한 상황보다는 제가 아직 말씀으로 거듭나지 않았는데 영국으로 가는 부분을 더 많이 걱정을 해주셨습니다. 목사님은 새벽설교 말씀을 들어보라고 하셨습니다. 그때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이 목이 굳은 자의 마음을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을 듣고 너무나 찔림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양육사 집사님과 대화를 나누며 한참을 울면서 결국에 가지 않겠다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목사님께 말씀드렸더니 금전적인 부분이 아닌 하나님을 위해 선택한 것은 너무나 잘했다고 말씀하시고 그 이유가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양육자 집사님도 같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너가 너무나 좋아하는 것을 하나님을 위해 내려놓았으니 더 크고 좋은 것을 주실 것이라고, 또 그런 분이시라고 하셨습니다. 그 결정을 예수님을 만나기 전이었다면 또 어둠 속에 들어가서 한참을 고민했을 텐데 이 일이 무려 3일 만에 결정한 일이었습니다. 그러고 결정을 내리고 이틀 뒤 제가 일하던 시계 매장이 7월까지만 하고 없어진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것을 듣고 다시 한번 하나님이 나를 향하신 계획이 다 있으시구나. 나는 그저 하나님만 믿고 나아가면 되는구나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또 신기하게도 바로 처음 면접을 본 지금 일하고 있는 축구 여행 전문 여행사에 바로 취직을 하게 되었고, 감사하게 출장으로 영국을 갈 수도 있는 곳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부터 점점 채워졌던 저의 공허하고 뚫려있던 그 마음이 이러한 경험들을 통해 하나님이 나를 위해 다 계획하시고 인도하심이 있다는 것을, 그 사랑을 느끼고 채워져 갔습니다. 하지만 종종 예수님을 생각하면 울컥하는 마음은 있었지만 내가 정말 죄인인가에 대한 의문이 가끔 들었습니다. 말씀을 배우고 성경을 읽으며 그것이 성경에 쓰여 있기 때문에 그냥 그렇구나라고만 믿었고 그 체험이 느껴지지 않아서 성령님께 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련회 때 여호와께 돌아가자라는 찬양을 듣고 내가 너무나 큰 죄인이었고 예수님의 그 모든 것을 내어주신 사랑이 말씀의 조각들이 맞추어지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저도 모르게 펑펑 울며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만드시고 나에 대한 계획까지 다 세우셨지만 내가 주인 되어 하나님을 거부하고 밀어내며 살았구나. 내가 아무리 거부하고 밀어내도 예수님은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나의 주인 되시기 위해 부활하신 그 일이, 배웠던 그 말씀들이 퍼즐 조각 맞춰지듯이 다 맞추어졌습니다. 그것을 깨달으면서부터 말씀이 더 잘 이해되고 설교 말씀이 더 나에게 다가오고 또 새로운 꿈들도 하나 둘씩 주시면서 더욱 하나님께 열심히 나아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는 제가 아닌 드디어 다른 사람들이 한두 명씩 눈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부터 믿지 않는 동생과 아빠에 대한 기도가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했고, 지금은 우리 교회 공동체, 청년부, 그리고 중고등부 아이들, 주변의 친한 친구들 등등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내가 느낀 예수님의 사랑을 힘듦을 겪는 사람들이 알면 너무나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내 마음에 비어있던 그 부분이 예수님으로 꽉 채워지는 느낌이 들었고 예수님의 그 사랑이 제 마음속에 어느샌가부터 훅 들어와 있었습니다. 이 간증을 준비하면서 저에게 있었던 모든 상황들과 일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먼저 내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나를 치유해 주신 예수님, 이후에 영국에 가지 않았던 선택을 한 후 보여주신 그 일들, 또 이곳에 다 적진 않았지만 중고등부 교사가 된 일, 하나님이 나를 이 가정에 보내신 이유 등등 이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분이 계시고 나에게 이런 상황을 주시고 직분을 주시고 하시는 이유가 하나님이 나를 사용해 주시려고 하시는구나 라는 믿음이 확신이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기적이었던 제 마음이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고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내가 느꼈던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샘솟고 있습니다. 아직도 저에게는 해결되지 않은 많은 상황들이 있지만 이제는 예수님이 나를 책임지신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힘들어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은 많이 부족하지만 말씀으로 기도로 더 나아가고 예수님이 나를 온전히 점유하시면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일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어떠한 상황 때문에 환난, 고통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저에게도 일하신 하나님, 여러분에게도 모두 동일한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힘들수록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고 말씀 붙잡고 기도로 나아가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그것을 믿고 오늘, 내일, 한 달, 1년, 내 평생을 나의 모든 것을 그분을 위해 살아가는 인생 되기를 소망하며 간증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